자, 독해 첫 수업인데요. 일단은 여러분들 고등학교 1학년이죠. 고등학교 1학년이고 모의고사를 많이 겪어보지 못했던 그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냥 간략하게 설명만 조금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내가 그 제일 처음 수업 시간에 알려줬던 게 고등학교 학년이 올라갈수록 영어는 뭐가 달라진다고 했어요? 기억이 나나? <laughs> 어? 문장의 길이가 길어지고, 그지? 문장의 길이가 길어지고, 그 다음에 한글말이지만 내가 해석을 봐도, 해석본을 봐도 뭔 소린지 모르는 문장들이 많아지면은 그게 이제 고3 지문으로 가는 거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영어라는 공부를 할 때 여러분들이 어디에 키포인트를 맞춰야 되느냐, 이거를 제가 좀 얘기를 해줬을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가 뭐였냐면요. 첫 번째가, 이거 왜 이렇게 굵을까? 조금 줄일까? 너무 안 굵죠? 이 정도면 괜찮죠? 그래서 맨 첫 번째는요, 문장 해석력이에요. 그죠? 이거 얘기 한번 해줬을 거예요. 자, 문장을 해석을 잘 할 줄 알아야 돼요. 그게 제일 첫 번째예요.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지문 독해력입니다. 이 두 개가 의미가 조금은 달라요. 일단은 영어라는 거, 이건 일단은 기본적으로 모의고사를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일단은 얘는 문장이죠. 그죠? 문장이라고 하는 거는 그 한 문장 한 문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그거를 얼마나 완벽하게 해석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게 가장 제일 중요한 첫 번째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문장 해석력을 기르기 위해선 여러분들은 어떤 공부를 하셔야 되냐면요. 어떤 공부를 하셔야 되냐면은 문장 성분 공부를 하셔야 돼요. 어떤 게 주어고, 어떤 게 동사고, 어떤 게 목적어지, 아니면 보어인지, 아니면 목적 보어가 나온 건지, 또는 얘는 부사절 해가지고 주어 동사 또 나온 건지, 아니면 수식 구조가 어떻게 되는 건지, 이런 거를 잘 파악하는 게 문장을 정확하게 해석하는 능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알겠죠? 두 번째는요, 지문 독해력인데, 지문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뭐예요? 문장 몇 개가 합쳐져서 하나의 지문을 만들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봐봐, 얘는 해석하는 거고 지문은 독해거든요. 근데 독해란 말이 무슨 뜻인지 혹시 아세요? 우리가 맨날 문법 수업, 독해 수업 하는데 독해 수업, 독해가 무슨 뜻이에요? 독, 읽을 독자고요. 해는 이해하다의 해자예요. 즉 읽고 이해해야 되는 거거든. 그럼 읽고 이해한다라는 거의 가장 기본 바탕은요, 읽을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즉 해석이 돼야 돼.
그 문장을 해석을 해서 읽은 다음에 아, 얘가 내용이 어떤 내용이구나 라고 알아내는 게 지문 독해력이라는 거야. 이해됐죠? 그러면은 지문 독해력은 사실은 어디에서 공부를 중점적으로 하냐면요. 문장 간의 관계를 잘 파악을 하고 그런 거를 공부하는 연습을 하게 되면은 지문 독해력이 생겨요. 그럼 결과적으로는 문장은 아, 어떻게 하면은 아, 이거는 무슨 뜻이구나 라고 알고 그래서 아, 이 글은 뭘 얘기하는구나 라는 거를 아는 게 전체적으로 영어 모의고사를 대비하는 또는 영어 공부를 하는 여러분들의 지금 고등학교에서의 단기 목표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진짜 좀 더 장기적인 목표로 가면은 여러분들이 내가 필요한 말을 쓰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나오는 글을 내가 읽고 그런 거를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게 가장 베스트겠지만, 그죠? 이런 거를 단기 목표로 해가지고 영어 고등학교 영어를 조금은 접근을 하셔야 돼요. 알겠죠? 그러면은 이제 한번 보자 이거야. 뭘 보냐면요. 자, 여러분들 모의고사 영어 보시면 몇 문제 나와요? <laughs> 이건 알아야 되는데, 그지? 자. <laughs> 너무 무시하고 있죠? 아예 선생님 저희 너무 무시하네요. 자, 모의고사는 일단 45문제가 나옵니다. 그죠? 오케이. 45문제가 나와요. 듣기는 몇 문제예요? 어? 맞아요. <laughs> 1번부터 17번까지 듣기가 나옵니다. 그죠? 그 다음에 18번부터 40번까지는요. 한 지문에 한 문제가 나와요. 그죠? 그 다음에 41번부터 42번까지 긴 지문이 하나 나오고요. 그죠? 그 다음에 43번부터 45번까지 긴 지문이 하나가 나와요. 그죠? 자, 그럼 이제 문제. 총 몇 지문 나올까? 모의고사는. 일단 얘 몇 지문 나와? 40에서 18을 빼고 1을 더하면 되죠? <laughs> 초등학교야? 몇 개야? 어? 23지문이에요. 그죠? 40에서 18 빼면은 몇이야? 22죠. 플러스 1 하면은 23이에요. 자, <laughs> 그 다음에 여기서 한 지문, 여기서 한 지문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총 몇 지문이에요? 25지문이 나와요.
그죠? 자, 영어는 모의고사 영어는 총 몇 분을 봐요? 이것도 모르더라, 대부분 다. 선생님, 그 밥 먹고 나서요. <laughs> 몇 시쯤 끝났던 것 같은데요. 이러면 안 돼. 모의고사는요, 70분을 봅니다. 70분. 1시간 10분을 보거든요. 그러면 듣기가 20분이야. 보통 일반적으로 듣기를 20분을 봅니다. 조금은 많이 잡아서 20분이에요. 보통은 20분보다 좀 짧게 걸리긴 하지만. 자, 그러면은 다 이제 다시 문제. <laughs> 독해는 그럼 우리가 몇 분 안에 해야 된다는 소리가 돼요? 산술적으로? 어? 몇 분? 50분 안에 풀어야 돼요. 25지문을 50분 안에 풀어야 된다고요. 그치? 맞아요? 그러면은 한 지문을 몇 분 안에 풀어야 되는 거야? 50을 25로 나누면 <laughs> 2분이죠. 그죠? 그러니까 한 지문을 2분 안에 풀어야 되거든? 근데 잘 생각해봐요, 여러분들. 내가 한 지문 2분 딱 풀어가지고 땅 끝나면은 내가 오케이 풀었다 5번 45에 5번 딱 푸는 순간 어떻게 되는 거야? 종이 쳐요. 그럼 안 되겠지. 이해돼 무슨 얘기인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뭐 마킹하는 시간도 있고, 그다음에 내가 헷갈렸던 거 한번 다시 볼 시간도 좀 필요하고, 내가 제대로 했는지 검토할 시간도 좀 필요할 거 아니야. 실수한 거 있는지 없는지, 그지? 뭐 그런 시간 좀 뺀다고 치면은 일반적으로 한 지문을 보통 몇 분 안에 풀어야 되냐고 산술적으로 나오면요, 1분 30초에는 지문 하나당 1분 30초는 풀어야 되는 게 이 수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모의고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의외로 굉장히 짧아요. 한 지문 꽤 길잖아. 그거를 1분 30초 안에 그 지문을 파악하고 문제를 푼다는 거 쉽지 않아요. 아마 그 어느 정도 외국에서 살다 온 정도, 물론 외국인은 쉽게는 아니지만, 외국인은 내가 이제 수능 문제를 외국인한테 보여주잖아요. 야, 너 이거 우리 이번에 수능에 나왔는데 오답률 제일 높아. 이거 한번 풀어볼래? 그럼 탁 풀면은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Oh shit, this is not my language 이래요. 이거는 내 language가 아니래. 걔 캐나다에서 자란 애예요. 캐나다에서 자라가지고 교육학을 전공한 애거든? 어? 교육학을 전공한 애야. 걔가 탁 보더니만은 자기도 논문 꽤 읽은 애야. 탁 보더니만은 야, 이건 내 언어가 아닌데? 뭐 이런단 말이야. 글을 왜 이렇게 썼니? 이래요. 물론 풀기는 풀어. 물론 풀기는 풀어. 맞춰. 맞추긴 하거든? 풀고 맞추긴 하는데 글이 왜 이러니? 이거는 글 너무 지저분해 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보통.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왜냐면은 고3쯤 애들이 되면은 영어를 너무 잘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변별력을 두기 위해서는 평소에 그렇게 이 정도로 나오지는 않는 글들을 막 집어넣는단 말이야. 그래서 굉장히 어려워지긴 하는데, 어쨌든 그런 어려운 글들을 1분 30초 안에 푼다라는 거는 사실상 여러분들이 특히나 저처럼 한국에서 나고 자라가지고 한국에서 공부한 그런 된장애들이 풀기는 굉장히 어렵단 말이야. 그죠? 그러면은 사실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면은 문제를 빨리 푸는 기술도 사실은 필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정확하게 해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끝까지 다 해석하고 문제를 푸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뭐가 문제야? 시간이 문제예요. 만약에 시간이 많다면 그렇게 푸는 게 정상이야, 원래는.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시간에서 오는 문제 때문에 우리는 뭘 필요로 하냐면요. 문제를 푸는 기술이 조금은 요구가 돼요. 문제를 푸는 기술이 조금은 요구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스킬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런 데에서 나오는 거기는 해요. 근데 스킬이라고 하는 거에 너무 맹신은 하지 마세요. 내가 왜 그런지는 이제 알려줄게요. 그러면은 우리가 보통 이런 기술에 의거해가지고 문제를 조금은 빨리 푼단 말이야. 그럼 이제 뭐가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알려줄게요. 자, 지문이 이렇게 있습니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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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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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지문이 있고, 그 다음에 보기 1, 보기 2 해가지고 띵띵띵 이렇게 있어요. 예를 들면. 그리고 여기에 뭐 예를 들면은 제목을 찾는 문제예요. 또는 주제를 찾는 문제예요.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스킬을 모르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읽습니다. 다 읽고 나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걸 보죠. 그래서 얘 같다. 한번 2번을 탁 찍게 되겠죠. 이러면은 시간이 너무나 많이 소비가 되죠. 그래서 우리는 보통은 어떻게 해요? 뭐 나중에 제가 수업을 더 하다 보면 알게 되겠지만 일반적으로 주제, 요장, 요지, 제목 이러한 것들은 대부분, 100%는 아니에요. 대부분은 밑에 쪽에 근거가 나와요. 대부분은. 그래서 보통은 이 부분의 문제를 보고 이 부분을 읽어도 문제가 보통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 부분을 읽고 요거네 라고 풀면은 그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 돼요. 굳이 여기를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혹시라도 제가 이게 100%는 아니라 그랬잖아. 여기 읽었는데도 안 될 수 있어요. 그런 문제가 더러 나와요. 더러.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돼? 위에를 보면 돼요. 당연히 처음부터 읽어나가기 시작하면 돼. 그럼 처음부터 여기를 읽고 나서 처음부터 읽어나가기 시작하면은 아, 이것 때문에 이 얘기 나왔구만. 답은 이거네. 라고 하고 나오게 돼 있어요. 글이라는 거는 그럴 수밖에 없어. 왜? 글이 얘는 짧은 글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글 구조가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으면 보통 두괄식, 여기에 나와 있으면 미괄식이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가운데 나오는 중괄식도 있는데요. 아, 중괄식은 거의 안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 이런 짧은 글에서는. 그럼 대부분 요 두 개에서 많이 나오는데 내가 막 분석을 해보니까 밑에서 거의 다 나와. 한 80%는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밑에서 읽고 안 나와? 그럼 위에 읽어. 그러면 나머지 20% 찾으면 되잖아. 답이 금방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이해됐죠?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 스킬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봐봐. 스킬을 알았어.
그치? 스킬을 알았어. 아! 선생님이 밑에 두 번째 줄 내지 세 번째 줄부터 보면 답이 나온대. 오케이. 그래가지고 제가 어떻게 했냐면은 딱 문제를 봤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딱 설명해 줍니다. 야, 왜요? 요 문장, 저 딱 저 네모친 요 분홍색 표시한 요 문장에서 주제가 있으니까 잘 안 나오네. 칠판이. 그래서 자, 요 형광펜 칠한 데에서 답이 나오니까 요거를 하면은 2번이 답이 돼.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쳐봅시다. 그래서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실전에 들어가는 거야. 모의고사에서. 오케이. 선생님이 뒤에서 풀라 그랬으니까, 뒤에서 문제를 읽어보라 그랬으니까 읽어봐야지 하면서 이렇게 딱 봤단 말이야. 근데 무슨 문제가 생겨요? 얘를 해석을 못해. 그러면은 문제를 풀 수 있을까? 없겠지. 그래서 내가 왜 1번의 문장 해석을 중요시했는지 이제 알겠어요? 지문 독해라고 하는 거는 문장 해석이 기본이 된 상태에서 지문 독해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공부의 방향성을 좀 정해야 돼요. 내가 모의고사 문제 같은 거를 풀었을 때, 모의고사 문제 같은 걸 풀었을 때 해석이 거의 웬만한 거니까 모의고사 여러분들 그냥 딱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세요. 모의고사 지문에 있는 그 수많은 지문들 중에 문장 아무거나 10개를 딱 줘, 나한테. 그리고 그 10개를 내가 완벽하게 해석할 수 있냐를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요. 완벽하게 해석할 수 있냐. 그래서 그 10개가 못해도 내가 9개까지는 완벽하게 해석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이제 2번으로 가는 거야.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무조건 1번으로 가야 돼요. 해석. 무조건 해석. 정확한 해석. 그게 제일 중요해요. 100번 양보해서 얘까지 해석했다고 쳐봅시다. 100번 양보해서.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내신에서 주제 문제를 틀릴 리가 별로 없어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 왜냐면은 내신에서는 우리 그 지문 몇 번이나 반복했잖아. 그러니까 그 지문 안다고. 그 지문 아는데 그 지문이 문제에서 나왔을 때 왜 그거에 대한 주제를 틀리냐고. 우리는 그 지문을 몇 번이나 보고 이거의 주제가 뭔지를 아는데도 불구하고. 틀리는 이유는 하나예요. 보기가 영어로 되어 있는데 그 영어로 해석을 잘 못해, 깔끔하게. 그러니까 틀리잖아. 그치? 내용은 다 아는데. 얼마나 억울해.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판단을 했을 때, 아, 내가 뭐가 부족한지를 가슴에 손을 얹고 파악을 해보면은 대부분은 다 문장 해석력이 부족할 확률이 높아요. 아주 높아. 근데 개인적으로는 모의고사 안정적인 1등급이 나오지 않는 이상, 고1 기준으로 모의고사 안정적인 1등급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그냥 구문 분석하면서 열심히 해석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냥 처음 보는 문장 해석, 처음 보는 문장 해석, 완벽하게 해석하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방향성을 좀 잡아가지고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좀 본인이 스스로 잡을 필요가 있어요. 저는 수업을 어떻게 하냐? 여러분들 다 수준이 다르고 여러분들이 뭐 받아들이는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저는 어느 정도 중간 수준의 수업을 하게 될 거예요.
그죠? 그럼 누군가는 조금은 쉬울 수 있고 누군가는 조금 어려울 수는 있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그거에 맞춰갖고 저한테 조금씩 조금씩 얻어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내가 조금 실력이 부족한데 선생님이 가르친 게 너무 어렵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그렇게 생각하면 돼. 간단하게 하면은요. 우리가 다섯 지문을 공부했다고 하면은 내가 두 지문까지는 내가 확실하게 하겠다. 세 지문은 버리더라도. 이러한 마인드로 접근을 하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제가 가르치는 거에서 수준이 본인이 조금은 더 하는 것 같다라고 하면은 내가 다섯 지문을 했으면은 한 여섯, 일곱 지문을 더 공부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하면 돼요. 알겠죠? 그러다가 너무 안 맞아요. 그러면 저한테 얘기하세요. 그러면 이제 뭐 조금 반을 옮긴다던가 아니면 조금의 조치를 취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너는 이렇게 하자, 너는 이렇게 하자 이런 식으로 제가 바꿔줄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독해 수업은 어떻게 할 거냐면요. 독해 수업은 유형별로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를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면서 문제를 풀게 될 거예요. 다만 그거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그냥 팁일 뿐이에요. 팁. 아, 요렇게 풀면은 편해 라는 팁일 뿐입니다. 나머지는 여러분들 뭐가 제일 중요한 거야? 해석이 가장 중요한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풀면 돼 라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중요시하는 거는 오케이, 그거는 확인만 해두고 그러면 그 부분을 내가 얼마나 깔끔하게 해석할 수 있냐, 그거를 제일 중점적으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그래서 제가 독해할 때는 보통 뭐 많이 해요? 짝개념 찾으면서 몇 형식인지 찾고 수식구조 찾고 요 세 개만 찾아도 해석은 다 돼. 거의 한 90%는 돼. 다시 뭐라고? 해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요? 1번 짝, 2번 형식, 3번 수식구조. 이 세 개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할 때 이 세 개만 찾는 연습을 해보면은 그러면은 해석이 웬만큼 잘 될 거예요. 정말 정말. 그래서 그 부분만 조금 보시면서 이제 독해 수업을 이끌어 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그렇게 공부를 해봅시다. 그러면은 일단 여기서 잠깐 끊고.